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제약 바이오주의 주가 폭락이 이어지면서 시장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동안 주가 상승을 견인하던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에 나서는 등 동시에 공매도 물량을 쏟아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보도에 이보경 기자입니다.
그동안 제약 바이오주를 대거 매수하며 주가를 견인해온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한꺼번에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제약업종은 십이 퍼센트, 의약품 업종은 십삼 퍼센트 넘게 폭락해 증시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제약주가 팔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한미사이언스가 가격 제한폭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였고 일양약품이 이십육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또 코오롱생명과학, 에스텍파마, 랩지노믹스 모두 이십 퍼센트 넘는 낙폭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제약바이오주가 급락세를 연출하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크게 출렁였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시장에서의 충격은 더 컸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구 개월 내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메르스 여파로 실적 저하가 예상되는 화장품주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대장주인 아모레퍼시픽은 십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같은 제약바이오 업종 변동성 확대를 두고 증권가에서는 그동안 제약바이오주 공매도 대차 거래가 큰 폭으로 늘어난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주로 사용하는 금융방식인 대차거래는 주식을 빌려 거래한다는 의미로 대차거래가 많다는 것은 주가 하락을 전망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 코스피 의약품 업종의 대차 잔고는 올 초 오천억 원 수준에서 육 일 기준 구조 삼천억 원 수준으로 열여덟 배 가까이 폭증한 상태입니다. 코스닥 제약주 대차 잔고 역시 일조 원에서 이조 사천억 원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이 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된 가운데 그동안 실적 뒷받침 없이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제약 바이오 업종 등에 대한 실적 우려가 그리스 긴축안 반대 투표를 계기로 매도세로 나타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의약품 지수는 코스피와 코스닥 양증시 모두에서 올 초 대비 각각 백이십삼 퍼센트, 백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고공행진을 하는 지수와는 다르게 기업의 실적 등 펀더멘털은 이를 뒷받침하지 못했습니다. 기술 개발 성공에 대한 기대 심리로 주가가 오버슈팅했다는 지적입니다. 이와는 달리 이번 제약바이오주의 폭락은 단기 변동성에 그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제약바이오주 투매가 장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제약바이오주에서 손을 떼는 신호탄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